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김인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가워요. 김인철 씨, 혹시 컴퓨터 사무업무를 해본 적이 있어요?
네, 관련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 비슷한 업무를 해본 적도 있습니다.
어, 아주 능력이 있네요. 서류에 정신장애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혹시 어떤 병을 가지고 있어요?
네, 조현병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약물 관리도 잘하고 있고 증상도 호전되어서 증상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고 비서를 통해서 연락이 갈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끝. Once upon a tree, we were lost and lost and bread. Tell me once upon a time. 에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고 하고 싶은 일은 많은데 아무것도 없네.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지? 아, 죽어버릴까. 어.
갑니다. 저기 자네 무슨 그렇게 고민이 많은가?
아, 깜짝이야. 누구세요?
아, 나는 돈을 이루는 물건을 파는 사람인데 하나 받아보게.
아니,
네.
아니, 아이고, 이게 뭐가 들어있으면 어쩌려고 이거. 소원을 이루어주는 사탕이라 기분이라도 좋네. <laughs> 음, 중학교 때로 돌아간다면 이렇게 살지 않을 텐데. 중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다. 아우, 졸리네. 잠이나 자야겠다. 오, 어, 지금 몇 시야? 이천십이 년? 폰이 고장났나? 설마 소원이 이루어진 건가? 환청도 안 들리고. 아, 좋아 좋아. 지금부터 내 세상이다. 야!
아! 아! 뭐지? 내 목소리가 왜? <clears throat> 에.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안 돼! 찾았다! 아, 저기요. 저 기억나세요?
어, 어, 저번에 그 청년 아닌가.
네, 맞습니다. 지금 과거로 돌아와서 굉장히 난처한 상황에 처해 있어요.
사탕을 줬는데 뭔가 잘 안 됐나?
아니요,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근데,
중요한 걸 잃어버렸습니다.
아, 그래요. 후회하지 않겠나?
네, 네, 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현재의 나에게 집중하고 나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하기 위해 연습을 시작했다. 그리고 지금 나는 사람들 앞에 갔다. 과거의 내 모습도 현재의 내 모습도 모두 나였다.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리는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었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